안녕하세요, 지비피씨입니다. 아, 오늘 <laughs> 제가 요거 의자가 부서졌어요. 의자가 부서져 가지고 와, 어, 엄지손가락 부분도 좀 뻐근하고, 음, 몸 상태가 이렇게 넘어지면서 짚은 부분이 조금 지금 뻐근하고 아픈데, 어, 대응이 아쉬워서 지금 영상 남기고 있습니다. 대응이, 예, 업체 대응이 조금 너무 아쉬워가지고 에이에스 관련해서 제가 문의를 남겼는데 자파 현상이어도 어, 유상으로 에이에스가 처리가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데 요 부분, 예, 요 부분이 이제 받침대를, 받침대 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이 부분을 받쳐주는, 예, 딱 물어주는 부분인데 이 주물이라고 해야 되나? 이 주물 부분, 요 부분을 얘가 찢어진 것 같아요. 주물 부분이 찢어지면서 이렇게 파손이 되지 않았나. 그런데 제가 무거워요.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이 부분은 또 쉽게 손으로, 손의 힘으로 빠지지도 않는 부분입니다. 아, 다시는 여기 의자 쓰진 않을 거예요. 제가 어디라고 말하기는 좀 그런데, 아, 에이에스 대응도 좀 많이 아쉽고, 그럼 보증은 뭐냐, 보증은 뭐냐 제가 물어보니까 보증은 기능상의 문제가 있을 때 무상 보증을 한다. 어, 기능상의 문제가 뭔지 에이에스 관련해가지고 에이에스 규정을 봤는데 파손에 대한 건 아예 없어요. 파손에 대한 언급은 없고 그냥, 어, 응대하는 직원 왈 파손 관련된 거는 유상으로만 처리가 가능하다. 어, 이렇게 안내를 받았습니다. 굉장히 지금 날카롭게 찢어져 있고, 어, 얘기로는 요 락킹이라 그래요. 락킹 부분만 보내주겠다 유상으로. 음, 금액하고, 어, 택배비하고 해가지고 사만 삼천 원이라고 해요. 요 부분. 그래서 요거 오늘 제거하고 요거 빼내는 것까지, 요 빼내는 것까지. 굉장히 마케팅을 열심히 잘 했던 업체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주변에 추천도 많이 했거든요. <laughs> 앞으로 여기 거는 추천 안 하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제품, 요 제품 락킹 부분만 좀 제거를 할까 합니다. 어, 장갑 껴야겠다.
의자 협찬해준다 그럴 때 받을 걸 그랬어. 아, 너무 후회됩니다 지금. 요 부분, 예. 요 부분 제거했고, 저 버리는 것도 돈이잖아. 이거를 제거해야 되는데 부스러기 나오고 참 난리다 난리. 이거 빼내는 게 쉽지가 않단 말이지. 이거 어떻게 빼내냐 이거. 어? 빠졌어. 빠졌어. 다행이다. <laughs> 어, 빼냈습니다. 요렇게 파손된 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유상 처리된 에이에스 부품 어, 이틀 뒤에 발송이 된다. 오늘 발송 안 되냐 그러니까 오늘 안 된다 그러더라고. 예, 락킹 다시 조립해 가지고 안착하는 것까지 영상 남길게요. 이따 뵙겠습니다.